돈을 가져오지 않는 날에는 어김없이 폭행이 이어졌습니다. 심지어 잔인한 고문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. 게다가
야, 안 되겠다. 이 새끼 우리가 작업하자. 비닐 갖고 와. 그래서 비닐이 나와서 비닐을 깔고 그 박스 테이프 있지 않습니까? 투명 테이프. 그걸 칭칭 묶고 입 막고 테이프로.
이 영, 영화에서나 보는 장면이잖아요.
그 다음에 제 옷을 다 벗겨가지고 바닥에, 그 비닐 있는 바닥에 놓고 식칼을 갖고 와요. 이런 데를 쿡쿡 찔렀는데 칼 등이 아니에요. 칼날로 쿡쿡 찔러보는 거예요.
아...
그래서 여기가 간이고 여기가 콩팥이고 오늘 요거 두 개 가자. 금방 끝날 테니까 좀만 기다려. 너 내일, 내일까지 얼마 이천 해올 수 있어? 있다고 했더니 그 당시에 무슨 말을 하시겠습니까? 피디님 같으면.
현재 김 씨는 삼천사백육십만 원의 월급을 받지 못했고 오천만 원이 넘는 퇴직금도 받지 못했습니다. 늘어나는 변제금 때문에 우유 배달과 택배일까지 해야 했고 그 돈마저 가해자들이 빼앗아갔습니다.
밤에 배달을 하고 뭐 우유 배달하고 flex 하겠습니다. 그 flex가 로켓 배송이거든요, 새벽. 그러니까 저 아침에 유치원 가죠. 쭉 갔다 학원 가죠. 학원에서 열두 시까지 대충 마무리하고 구로로 날아가요. 그래서 바코드 찍어가지고 배달해주고 새벽 네 시에 들어와서 다섯 시에 잠들고.
민수 씨는 폭행과 협박 속에서 하루 두 시간씩 새우잠을 자며 새벽 배달과 학원 일을 해야 했습니다. 가해자들이 폭행을 빌미로 내세웠던 횡령 의혹은 경찰 조사 결과 사실도 아니었습니다. 도망치려 할수록 벗어날 수 없었다는 민수 씨, 대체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?
어, 원장님은 전화해가지고 나 범죄를 저질렀다. 학원 돈을 횡령을 했고 그 친구가 거의 몇 억을 해먹었다 라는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뭐 여자들 스폰하고 조건 만남하고 여기저기 성매매 다니고 유흥에 다 썼다. 더 많은 피해자 생기면 안 되니까 어, 한테 돈 빌려주지 말아라.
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전처, 지인에게 전화해 성적 수치심을 느낄 수 있는 악성 소문까지 냈습니다.
어떻게 저럴 수가 있죠?
를 고립시키려고 했던 게 아니었을까. 누군가 도와주거나 그럼으로써 이게 해결이 돼버리면 더 뜯을 수 없으니까 누군가 주변에 도움을 받지 못하게 하려고 그러지 않았을까.
통화한 거 녹음했어 안 했어? 그거 내가 녹음하라고 했잖아. 그냥 집에 가서 얘기하라고.
예.
녹음했어 안 했어? 친구들 너한테 돈 보내준 거 있어? 친구들 너한테 돈 보내준 것도 없고 이 이게 돈 뽑은 것도 없고.
스무 개의 알약을 삼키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.
아직도 그곳에서 폭행을 당하는 기억들이 반복됩니다.
얼마나 괴롭겠습니까?
그러니까요.
취침 전에는 불면증, 수면장애, 그러니까 제가 삼십 분마다 깨요. 삼십 분, 한 시간마다 깨니까 이제 그것들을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먹는 약인데 그래도 깨요.
전문가는 누구나 가스라이팅, 즉 심리적인 지배를 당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
우리 이런 피해자들이 가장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수치심이에요. 자기가 이렇게 모든 거를 갖다 당했다는 게 드러나는 게 싫고, 학습된 절망이라 그래서 계속 이렇게 폭력에 노출이 되다가 보면은 뭘 해도 소용이 없고 제일 본인한테 불리한 쪽으로만 생각하게 돼요. 주위의 도움을 요청할 힘도 없으며 요청해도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.